안녕하세요. 지금부터 교육활동 침해 행위 예방교육을 시작하겠습니다. 말씀드릴 순서는 먼저 교육활동 침해 행위를 예방하려면, 다음으로 교육활동 침해 행위란 순서로 말씀드리고, 다음에 교육활동 침해 행위에 대한 조치, 학습활동 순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교육활동 침해 행위를 예방하려면 내가 존중받기 위해서는 남을 먼저 존중해야 합니다. 교육활동 침해란 교원의 교육활동을 방해하거나 침해하는 행위를 말합니다. 특히 선생님께 교육활동 침해가 일어나면 모든 학생이 피해를 받게 되므로 우리가 제대로 교육을 받고 성장하기 위해서는 우리를 이끌어 주시는 선생님을 존중해야 합니다. 앞으로 설명할 행위들은 친구들에게는 학교폭력이며 어떤 사람에게 하더라도 법에 따른 처벌을 받을 수 있습니다. 교육활동 침해 행위를 크게 네 가지로 나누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형법상 상해, 폭행죄, 협박죄, 명예에 관한 죄, 손괴의 죄에 해당하는 범죄 행위. 다음으로 성폭력 범죄 행위, 교원에게 성적인 말이나 행동 등으로 성적 굴욕감 또는 혐오감을 느끼게 하는 행위. 셋째로 불법정보 유통행위. 여기에는 전화, 이메일, 인터넷 게시판, 에스엔에스 등을 활용한 침해 행위가 포함됩니다. 네 번째로 공무방해 또는 업무방해에 해당하는 범죄 행위로 교원의 정당한 교육활동을 방해하거나 반복적으로 부당하게 간섭하는 행위 등이 있습니다. 먼저 형법상 폭행과 상해죄에 대해 설명하겠습니다. 폭행 상해죄는 사람의 신체에 고통을 주는 행위입니다. 예를 들어 교원의 신체를 밀치거나 멱살을 잡고 흔든 경우, 또는 큰 소리로 폭언을 하여 피해 교원이 정신을 잃고 쓰러지게 하고 우울병 등으로 육 주간의 치료를 요하게 한 경우 등이 있습니다.
사람의 신체에 대하여 폭행을 가한 자는 이 년 이하의 징역, 오백만 원 이하의 벌금 등의 처분 받을 수 있습니다. 다친 정도에 따라 상해죄로 가중처벌, 칠 년 이하의 징역, 일천만 원 이하의 벌금 등의 처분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반드시 사람의 신체와 접촉이 있는 경우에만 폭행이 성립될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접촉 없이 때리려는 흉내만 낸 경우 등, 즉 간접적인 물리력만 써도 폭행 상해죄에 해당된다 할 수 있습니다. 교육활동 침해 행위 중 협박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협박은 공포심을 불러일으키도록 해를 끼칠 것을 말하는 행위입니다. 예를 들면 교원에게 교직을 그만두게 만든다, 죽여버린다 라고 말한 경우, 또는 위험한 물건을 피해 교원의 목에 겨누면서 찌를 것처럼 한 경우 등이 있습니다. 사람을 협박한 자는 삼 년 이하의 징역, 오백만 원 이하의 벌금 등의 처분받을 수 있습니다. 실제 행동으로 옮길 마음이 없음에도 위협적인 말을 하는 경우에도 협박이 성립될까요? 맞습니다. 실제 행동으로 옮길 의사 여부와 관계없이 그러한 의사가 없었다 할지라도 공포심을 불러일으키기에 충분할 정도라면 협박에 해당됩니다. 다음으로 교육활동 침해 행위 중 명예훼손과 모욕죄에 대해 순서대로 설명하겠습니다. 먼저 명예훼손은 다른 사람들에게 사실 또는 허위의 사실을 드러내어 명예를 손상시키는 행위입니다. 예를 들면 선생님에 대한 나쁜 소문을 만들거나 인터넷 게시판, 채팅방, 에스엔에스에 올리는 경우가 되겠습니다. 허위의 사실로 명예를 훼손하면 가중처벌을 받을 수 있습니다. 한 명에게 전한 말도 그 사람이 소문을 낼 가능성이 있으면 명예훼손에 해당됩니다. 진실한 사실로 오로지 공공의 이익에 관한 때에만 처벌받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모욕죄와 명예훼손죄는 어떻게 구분할 수 있을까요? 먼저 모욕죄는 구체적 사실 없이 욕설을 하며 비하하는 경우입니다. 반면에 명예훼손죄는 사실 또는 허위의 사실을 드러내어 명예를 훼손한 경우가 되겠습니다.
이어서 모욕에 대해 구체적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모욕은 특정한 사람에게 경멸적 감정을 표현하는 말이나 행동입니다. 예를 들면 욕설, 놀리기, 생김새에 대한 비하를 말하거나 인터넷으로 유포하는 경우가 되겠습니다. 이러한 경우 일 년 이하의 징역, 이백만 원 이하의 벌금 등의 처분을 받을 수 있습니다. 선생님이 정말 부당하다는 생각이 들면 뒤에서 불평하기보다는 사실을 정리하여 담당 부장 선생님이나 교감, 교장 선생님과 상의하거나 교육청 학생인권센터에 문의할 수 있습니다. 이것을 이유로 불이익한 처분이나 대우를 받지는 않습니다. 한편 선생님을 곤란하게 할 목적의 거짓 신고는 무고죄로 강하게 처벌받을 수 있습니다. 즉 십 년 이하의 징역, 천오백만 원 이하의 벌금 등의 처분을 받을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재물 손괴 등 공용서류, 공용물 파괴 등에 대해 설명하겠습니다. 형법에서 정한 재물 손괴, 공용서류, 공용물 파괴에는 타인의 물건, 문서, 컴퓨터 파일 등을 망가뜨리거나 숨겨서 사용할 수 없게 만드는 경우가 해당됩니다. 예를 들면 학교 벽, 책상, 게시된 문서, 그림 등에 낙서하거나 칼로 새기기 또는 유리창이나 티비 등 학교의 물건을 부수기, 교육자료, 안내문 등 게시 중인 문서를 함부로 떼거나 망가뜨리기 등이 해당됩니다. 이러한 경우에는 변상을 해야 하며 교사에 대한 불만 표출 목적, 욕설 쓰기 등은 더욱 강하게 처벌받을 수 있습니다. 즉 삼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칠백만 원 이하의 벌금 등의 처분을 받거나 학교 등의 공공기관에서는 칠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일천만 원 이하의 벌금 처분을 받을 수 있습니다. 교육활동 침해 행위 중 성희롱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성희롱이란 성적인 말과 행동으로 성적 굴욕감 또는 혐오감을 느끼게 하는 행위입니다. 예를 들면 육체적으로 몸을 접촉하거나 지나치게 가까이 붙어 앉기, 친근감의 표시라며 머리, 어깨, 배, 허리, 귓불 등을 만지거나 들추기, 언어적으로 음란한 농담, 신체 특징을 성적으로 평가하거나 비유, 신체 접촉 강요하는 말을 하기, 또는 선생님에게 자기야 섹시한데? 또는 첫 경험 말해주세요 등을 말하는 경우가 되겠습니다. 시각적으로는 칠판, 책, 벽, 책상 등의 음란한 그림을 그리거나 글자를 쓰기, 가슴이나 다리 등의 특정 신체 부위를 들여다보는 행위가 해당됩니다. 다음은 성희롱 관련 큐 앤 에이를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특정 대상, 대상에게 하지 않은 성적인 농담도 성희롱인가요? 맞습니다. 성적으로 불쾌감을 주는 교실 환경을 조성하였다면 성희롱이 성립됩니다. 다음으로 동성에게 성적인 농담을 하여 불쾌감을 느꼈다면 성희롱인가요? 맞습니다. 성적인 언어와 행동으로 인한 침해는 같은 성별끼리도 성립됩니다. 마지막으로 가해자가 성희롱을 하고자 하는 의사가 없었다는 주장을 하는 경우에도 성희롱이 성립될까요? 당연합니다. 피해자의 입장에서 성희롱 여부를 판단하기 때문입니다. 음란하다는 개념 역시 그 사회의 평균적인 입장에서 규범적으로 평가받습니다. 교육활동 행위 중 성범죄에 대해 설명하겠습니다. 성적인 접촉으로 성적 수치심이나 혐오감을 유발하는 행위는 성범죄에 해당되겠습니다. 예를 들면 상대의 명확한 동의 없는 신체 부위 만지기, 포옹, 성접촉 또는 공공장소에서 자위, 옷 벗기, 손동작이나 소리로 성행위 흉내내기, 성기, 나체, 성행위 장면을 그리거나 보여주기, 화장실, 탈의실, 휴게실 등 다른 성별만 이용하는 장소에 침입하기, 타인의 신체를 허락 없이 촬영, 전송, 촬영물을 보여주거나 보여달라고 하기 등은 성범죄의 예가 되겠습니다. 교육활동 침해 행위 중 불법 정보의 유통 금지 등에 대해 설명하겠습니다. 전화, 이메일, 단체 채팅방, 에스엔에스 링크 전송 등의 정보통신망을 통한 협박, 명예훼손, 모욕, 성범죄, 불법 촬영물 전파 등은 더 심하게 처벌될 수 있습니다.
허위사실의 적시로 인한 명예훼손의 경우에는 정보통신법에 따르면 칠 년 이하의 징역, 십 년 이하의 자격정지, 오천만 원 이하의 벌금형에 처해집니다. 같은 행위가 형법에 따르면 오 년 이하의 징역, 십 년 이하의 자격정지, 천만 원 이하의 벌금형에 처해질 수 있습니다. 전달, 공유, 보여달라고 한 사람까지 모두 처벌받을 수 있으므로 우연히 발견해도 선생님께 신고해야 합니다. 다음은 교육활동 침해 행위 중 공무집행 방해, 업무방해죄에 대해 설명하겠습니다. 공무집행 방해는 폭행, 협박, 속임수 등으로 선생님의 지도를 방해하는 행위입니다. 한편 업무방해에 속하는 것은 허위사실 유포, 속임수, 위력으로 선생님의 지도를 방해하는 행위가 되겠습니다. 예를 들면 소리를 지르고 소란을 피우며 수업이나 지도를 방해하는 경우, 또는 결석 처리하면 가만두지 않겠다고 협박하는 경우 등이 해당됩니다. 이러한 경우에는 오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일천만 원 이하의 벌금형의 처분을 받을 수 있습니다. 폭행 또는 허위사실을 유포하여 업무를 방해한 경우 폭행죄, 허위사실 유포에 의한 명예훼손죄와 공무집행방해죄가 모두 성립될 수 있습니다. 교육활동 침해 학생에 대한 조치는 교권보호위원회의 결정으로 이루어집니다. 교육활동 침해 학생에 대하여 교내선도, 외부기관 연계선도, 교육환경 변화 등으로 구분하여 가볍게는 학교에서의 봉사, 사회봉사, 특별교육 이수 또는 심리치료의 처분을 받을 수 있고, 심하게는 출석정지, 학급교체, 전학처분을 받을 수 있습니다. 여기서 중학교 학생의 경우에는 퇴학 처분 조치가 이루어지지 않으므로 전학 처분이 가장 높은 처분이 되겠습니다. 한편 고등학교의 경우에는 퇴학 처분까지 받을 수 있습니다. 이러한 교권보호위원회의 결정을 위해서는 심의 기준으로 행위의 심각성, 지속성, 고의성, 또 학생의 반성 정도, 관계 회복 정도, 선도 가능성 등을 고려하여 판단합니다. 만일 제대로 반성하고 신속히 사과하면 조치를 경감받을 수도 있을 것입니다.
행위가 심각한 경우 법원에서 재판을 받아서 소년법 제삼십이 조 보호처분의 결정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보호처분에는 보호자 또는 보호자를 대신하여 소년을 보호할 수 있는 자에게 감호 위탁하는 경우 백 시간 이내의 수강명령, 이백 시간 이내의 사회봉사명령, 일 년까지의 보호관찰관 내 단기 보호관찰, 이 년까지의 보호관찰관의 장기 보호관찰 등의 처분이 있습니다. 여기서 보호관찰이란 외출 제한, 정신과 진료, 성실한 학업 유지 등 보호관찰관의 지도 감독을 통해 준수사항을 지키도록 하여 범죄성을 개선하는 정책을 말합니다. 한편 보호처분으로 아동복지법에 따른 아동복지시설이나 그 밖에 소년보호시설에 감호 위탁받을 수도 있고 병원, 요양소 또는 소년보호 등의 처우에 관한 법률에 따른 소년의료보호시설에 위탁될 수 있습니다. 또한 일 개월 이내에 소년원에 송치되기도 하고 육 개월 이내에 단기 소년원 송치, 심한 경우에는 이 년까지의 장기 소년원 송치 처분을 받을 수 있습니다. 학생이라도 심각한 사건은 벌금과 징역 등으로 처벌하고 전과 기록이 남을 수도 있습니다. 또한 금전적인 손해배상, 치료비, 위, 위자료 등 정신적 피해 보상이 포함됩니다만 이러한 처분으로 받을 수도 있습니다. 교육활동 침해 행위를 예방하기 위해서 선생님과 대화하는 방법을 잘 익히고 실천하면 예방 효과가 크다고 보겠습니다. 만일 선생님이 꾸중하실 때는 억울한 점을 말하기 전에 우선 차분히 글로 정리해보거나 자신이 잘못한 부분을 먼저 생각해서 인정하고 정중히 사과드립니다. 반듯한 자세로 고개를 숙이고 차분한 목소리로 무슨 무슨 행동을 해서 죄송합니다. 앞으로는 더 조심하겠습니다. 라고 말합니다. 또한 화가 나고 선생님께 섭섭하게 느껴지는 부분이 있다면 선생님과 자신의 마음이 진정된 이후에 말씀드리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효과적인 방법을 평소에 연습했다가 화가 날 때 실천해 봅시다. 즉, 마음속으로 하나부터 열까지 세며 숨을 천천히 들이마시고 내쉽니다. 편안하고 즐거웠던 기억, 맛있는 음식 등을 떠올려 봅니다.
나와 친구들이 더 좋은 교육을 받을 수 있도록 우리 모두가 서로를 존중하는 학교를 만들어가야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공부한 것과 관련하여 학습 활동으로 첫째, 자신이 보거나 들은 교육활동 침해 사례는 어떤 것이 있었는지 생각해보고 정리해봅시다. 둘째, 이런 상황이 일어나려 할 때 본인 혹은 주변 학생들은 어떻게 행동해야 하는지 정리해 봅시다. 이상으로 교육활동 침해 행위 예방교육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